어, 뭐 호랑이야? 오케이, 준비 끝. Let's go, let's go. 가보자. 오른쪽 엉덩이가 너무 아프다. 국토 이 일차입니다. 안동터미널부터 뭐 대충 뭐 어디까지 가는데요. 출발 전에 이 파란풍차라는 곳에서 식사를 하고 가려고.
쏟아지는 열기들을 소화하고 돌아오셔서 오시자마자 자전거를 타셨다고요?
야, 왜 이렇게 아니 깜짝이야. 뭐지? 여기 왜 이렇게 뭔가 동네 식당 같지가 않고. 그리고 태초 뽑으실 거면 지금 뽑으셔요. 빨리 지금 뽑고 거기서부터 다시 출발하는 게 낫지. 오늘 한 열두 시간 걷더라도.
이거 엄청 맛있다. 우와! 맛없는 거 먼저 먹어야지. 생각으로 먹으니까 맛있어. 우와! 이거 뭐야?
열두 시에 걷기 시작했다고 보면 되겠다. 열 시 도착할 수 있으면 베스트긴 한데. 안녕. 왜? 왜? 화났어? 그래, 그렇게 딴 데 볼 거면서 왜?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그래, 착하다. 방금 갈림길이 오른쪽으로 가면 좀 돌아가고 왼쪽으로 가면 거리는 짧은 대신에 고개를 하나 넘어야 돼요. 그 고개가 이거일 거예요. 요거. 그러니까는 우린 요렇게 갖고 이렇게 가게 되는 거고, 짧은 거는 요걸 요렇게 넘어서 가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등고선을 보면서 고민을 했다. 오른쪽을 <laughs> 선택했어요. 제가 진짜 걷는 거 뛰는 거 안 나쁜데 유일한 약점이 오르막이거든. 아, 유일한 약점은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자, 제주도 특파원. 이거 뭐야? 아, 이거 감이구나. 쏘리. 제주도 쏘리. 제주도 특파원 쏘리. 나 귤인 줄. 잠깐만, 농산부 장관, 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이 나무 뭐예요? 모과예요. 아, 나는, 저는 어르신이 이거 뭐야 했을 때, 아, 모과 하신 줄 알았어. 아, 모과예요. 아, 뭐가 뭔지 모르겠네. 감사합니다. 나는 어르신이 아, 이거 뭐지? 했을 때, 아, 뭐가? 이러는 줄 알, 알아가지고. 네? 이, 이 나무가 뭐냐고요? 아니, 뭐가? 아니, 그러니까 이 나무가 뭐냐고요? 어? 사람 이름인데? 매니저님, 저 여기에서 건너도 돼요? 왠지 건너고 싶은데? 여기 신해리라서 신해리 한번 가보고 싶어. 그쪽으로 가면 되돌아오셔야 돼요. 네. <laughs> 신해리 안 궁금해? 잠깐만, 내가 지금 지도를 켰거든? 야, 백방 가능해. 백방 가능해. 걱정하지 마. 내가 지도 봤다잉. 백방 가능해. 백방 가능해. 이거 봐. 야, 이게, 이게 국토지. 여러분, 이 자연의 물소리를 들어보세요. 절절절절절절절절. 어, 저기 백로다. 백로야. 오, 아닌데, 이거. 오르막이어가지고. 제비꽃이다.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산 안 넘게 해준다고 이쪽 길 본 건데 이미 해발 오십 미터는 올라왔죠? 근데 지름길이긴 해. 지도상. 자, 만 걸음 걸었네요. 육 킬로미터 왔어? 칠 킬로미터 거의 다 와가네. 두 시간 걸었죠. 두 시간 칠 킬로미터면 어? 너무 느린데? 두 시간 특별히 쉬는 시간 없이 지금 칠 킬로미터밖에 못 걸었다고? 오늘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걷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올릴까요? 스파트죠? 화이팅 화이팅! 어깨가 아프구나. 배낭 안 맬 수 있으면 배낭 안 매는 게 더 나으려나? 어깨가 아프네요, 생각보다. 어때요? 이쁘지? 경관은 진짜 우리 앞날이에요. 내 국토의 앞날.
Oh my. 와, 감사합니다. 와, 겨울이 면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응? 아, 여기 잘 안 됐네. 내가 봤을 때 이제 어제 걸은 만큼 걸은 거 아닌가? 아, 아니지. 그러니까 어제 걸은 거에 반만큼 걸은 거 아닌가? 사분의 일 정도 왔어요. 아이고, 애비야. 아이고, 야, 이것 좀 이렇게 해봐라. 너 바퀴 있는 의자 타고 가면 안 되지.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요, 마왕님 공군에 있을 때 이렇게 오래 멀리 걷는 훈련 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공군은 행군을 안 해요. 유격하고 행군을 안 하는데, 왜냐면 공군은 기지를 지키는 것만 해요. 기지 방어. 공군이 유격이나 행군을 해야 된다면 기지를 버렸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걸어서 어딜 가야 된다는 거잖아. 기지를 뺏겼으면 비행장을 뺏긴 건데, 그러면 졌어요, 그 전쟁.
아저씨가 또 뭐하니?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유튜브 아세요? 이거 인터넷으로 방송하는 거.
야?
인터넷으로 방송.
방송하는
아, 인터넷으로 개인 방송 같은 거 해요.
그거 개리께 이제.
어?
개리께.
아, 네네. 그거, 이게 직업이에요, 직업.
직업이.
아, 그래서 영덕부터 아, 인천까지 걸어가는 거 하고 있어요.
그걸 올라주던 낫게 인천.
예, 인천, 인천.
다리가 아프게 가니까.
다리 아프겠죠?
어디 가다 자야 될까?
<laughs> 네? 네.
차도 못 타고 이렇게 걸어야 되니까.
네네. 그냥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뭔 직업으로 그런 걸 맡다가 이래나, 이 욕을 보나.
그러니까요. 아유, 돈이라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주니까 돈은.
네. <laughs>
좀 쉬다 갔어 좀.
그런데 제가 여기, 요, 여기, 여기, 이거 올라오기 전에 한번 쉬어가지고, 여기서 또 쉬면은 해가 떨어질 것 같아서.
어떻게 가야 돼?
왜냐하면은 숙소가 되게 멀어요, 여기에서.
어, 어디 있야?
이름이 뭐더라? 아, 아, 예. 아, 진보 맞나? 진보 익숙한데?
뭐, 뭐다 아니.
예, 거기까지는 가야 숙소가 있어가지고,
김보가 있니까, 김보 있까.
진보 맞는 것 같은데? 이름이 익숙한데?
뭐, 아주 육십 년도 가야 돼.
육십 리나 더 가야 돼요? 헐. 아, 지금 가야 아마 여기, 어, 뭐, 호랑이요?
고생이 많네, 고생이 많네.
아, 고생이 많다고? 아, 호랑이 있다는 줄! 이거 산 넘을 때 호랑이 나오는.
안 나와, 오늘 없어.
그럼 뭐 나와요?
아, 그래 나와요.
아, 차만 나와요? 네.
하면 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옆에도 안 돼.
부지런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얼른 가서 욕본다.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네. 이제 사, 사분의 일 왔네. 네 시간 사분의 일. 그럼 열두 시간 컷인 거야? 조금 더 바지런히 가야겠어요. 눈 뜨고 있는 느낌인데. 눈 같아, 눈. 아이? 사실 얼굴 view를 안 하면 좀 편한데, 근데 얼굴 view를 안 하면 여러분들이 이 방송 보는 그런 약간 의미가 없지. 화이팅 화이팅! 오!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땅을 안 보고 걸어가지고 지금 여기에 발이 치인 거거든? 첫 번째 관문이라고 볼 수 있는 여기 그 재를 하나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꼬불꼬불한 길로 해가지고 하, 산을 넘는다고 하기엔 좀 그렇고 재를 넘어간다. 오르막길을 오를 때는 왜 힘이 들까요? 오르막길을 오르는 게 왜 힘드냐를 이해하려면 우선 에너지 보존 법칙이란 걸 알아야 돼요. 이 우주, 아마도 우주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 우주의 모든 에너지는 변환만 되지 소멸되거나 생성되지 않아. 에너지는 보존돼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맘터에서 햄버거 했어요.
야, 앉았다 걸으니까 이렇게 아픈데 차라리 속도를 줄이는 게 더 낫겠는데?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실수로 큰절 두 번 하고 대문 앞을 나설 때 가슴속에 무엇인가 피스타치오구나 에헤라디야. 야, 이렇게 걸어갈 거면 차는 왜 개발했냐? 왜 발명했어 차는? 힘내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내일 비 온대? 오케이, thank you. 여러분, 이렇게 저는 둘째 날 영덕 버스터미널에서 진보면, 청송에 있는 진보면에 있는 숙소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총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었고요. 열한 시간 조금 더 넘게 걸은 것 같아요. 오늘 숙소에서 쉬고 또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따다라딴, 따다라단. 손살이야, 센스 있게.